애굽 왕이 히브리 산파 십브라라 하는 사람과 부아라 하는 사람에게 말하여 이르되 너희는 히브리 여인을 위하여 해산을 도울 때 그 자리를 살펴서 아들이거든 그를 죽이고 딸이거든 살려두라. 그러나 산파들이 하나님을 두려워하여 애굽 왕의 명령을 어기고 남자 아기들을 살린지라. 애굽 왕이 산파를 불러 그들에게 이르되 너희가 어찌하여 이같이 남자 아기들을 살렸느냐? 산파가 바로에게 대답하되 히브리 여인은 애굽 여인과 같지 아니하고 건장하여 산파가 그들에게 이르기 전에 해산하였더이다 하매. 우리 20절 21절 함께 읽습니다. 하나님이 그 산파들에게 은혜를 베푸니 그 백성은 번성하고 매우 강해지니라. 그 산파들은 하나님을 경외하였으므로 하나님이 그들의 집안을 흥왕하게 하신지라. 아멘. 지난 10월 21일 날은 20여 년 전에 큰 사고가 있었던 날이었습니다. 여러분 기억하실지 모르겠지만 성수대교가 붕괴되는 사고가 20년 전에 있었죠. 1994년 10월 21일 오전 7시경에 성수대교가 무너지면서 많은 인명이 이제 생명을 잃는 그런 사고가 있었습니다. 저는 그날 제가 대학교 4학년 때였는데 마침 중간고사 기간이어서 도서관에 일찍 갔다가 그 뉴스를 접하게 되었습니다. 그럼 요즘처럼 스마트폰이나 인터넷이 활발했던 시대가 아니었기 때문에 바로 그 소식을 알 수는 없었는데 학교에서 방송을 내보냈습니다. 집에서 걱정할 수 있으니까 혹시 성수대교를 건너서 등교한 학생들은 집으로 전화를 해라, 그렇게 방송이 나오고 있었습니다. 요즘처럼 전화기가 있었던 시대도 아니기 때문에 집에서 연락도 할 수 없는 그런 때였죠. 저는 처음 그 뉴스를 듣고 다리가 무너졌으리라고는 상상도 할 수가 없었습니다. 나중에 방송을 통해서 처참하게 무너진 다리를 보면서 할 말을 잃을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리고 그 이후로도 그것으로 그치지 않고 삼풍백화점이 붕괴되고 대구 지하철 공사장이 폭발하고 급기야는 2014년도에는 세월호 사고에 이르기까지 이제는 뉴스를 보기가 두려울 정도로 그런 세상에 우리가 살아가고 있습니다.
정말 이보다 더한 사고가 있을까? 이보다 더 끔찍한 일이 있을까라고 생각될 만큼 힘들고 고통스러운 시간들이, 그런 사고들이 끊이지 않고 일어나는 것이 우리가 살아가는 이 세대입니다. 어디 있으면 안전할 수 있을까? 어디 있으면 문제가 없는 삶을 살아갈 수 있을까? 늘 불안한 마음을 가지고 살아가는 것이 우리 세대지요. 여러분, 우리에게 이런 어려움과 고난과 문제가 다가올 때 우리는 이것을 어떻게 대하고 또 어떻게 이것을 이겨낼 수가 있겠습니까? 우리에게 고난이 다가온다면 그 고난의 순간 우리는 그것을 어떻게 헤쳐나가고 그 두려움 가운데서 우리가 어떻게 그것을 이겨나갈 수가 있겠습니까? 오늘 본문의 말씀을 보면 민족적으로 큰 어려움을 당했던 이스라엘 백성들의 이야기가 나옵니다. 우리가 창세기 말씀을 통해서 아는 것처럼 요셉은 애굽의 총리가 되었죠. 그것의 노예로 잡혀 들어갔다가 결국 총리까지 되는 그러한 입지전적인 인물이 되었습니다. 결국 요셉의 가족들 이제 70명이 바로의 환대를 받으면서 그 땅에 들어가서 정착하게 되었습니다. 처음에는 70명이 들어갔지만 시간이 지나면서 말씀에 보면 하나님께서 은혜를 베푸셔서 히브리 민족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제 불어나는 숫자가 기하급수적으로 증가하게 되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아는 것처럼 처음 70명이 들어갔는데 약 400여 년 후에 약 200만 명이 그 땅을 나오게 되었죠. 여러분, 400년 동안 70명이 200만 명이 되려면 여러분 어떻게 되어야 되는지 아십니까? 아기를 가지면 다 건강하게 낳아야 되고요. 그 아기들이 죽지도 않아야 되고 건강하게 자라고 집집마다 아이들을 많이 낳을 수 있어야 이 정도 숫자에 이르기가 쉽지 않은 그러한 숫자입니다. 여러분, 처음에는 바로가 이제 요셉을 통해서 그 가족들을 환대하고 그들을 대접했지만 시간이 지나고 많은 시간이 흐른 후에 요셉을 알지 못하는 왕이 이제 바로가 되었죠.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는 고난이 시작이 되었습니다. 여러분, 애굽 왕 바로가 보기에 이스라엘 자손들이 급격하게 늘어나는 것을 보면서 두려움을 갖게 되었습니다. 그들의 수가 이렇게 더 많아지게 되면 우리에게 위협이 되겠구나. 나중에 누군가 외적이 쳐들어오게 되면 이 사람들이 합세를 해서 이 나라를 무너뜨릴 수도 있겠구나. 그렇게 생각이 드니까 이제 염려와 걱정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무거운 노역을 하게 하고 그들에게 힘든 일을 시키게 되었습니다. 근데 참 놀라운 것은 학대받을수록 고난을 받을수록 그들이 약해지거나 더 없어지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더 강성하고 더 번성하게 되었더라. 그렇게 성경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결국 애굽의 그 바로는, 애굽 왕 바로는 가장 끔찍한 방법을 사용하게 되었습니다. 히브리 여인들이 아이를 낳을 때 산파들에게 명령해서 그 아이가 아들이면 죽이고 딸이면 살려두라 라고 하는 명령을 내리게 되었습니다. 여러분, 참 아이러니한 일이죠. 만약에 정말 노동력만을 위해서 그들을 살려두었다면 아들을 낳아서 죽인다라고 하는 것은 정말 그 말에 배치가 되는 일입니다. 여러분, 여자가 더 일을 많이 할 수 있겠습니까? 몸으로 하는 일을 남자가 더 많이 할 수 있겠습니까? 만약에 노동력만을 위한 것이라면 아들을 죽이는 것은 옳지 않죠. 그런데 그 민족을 없애기 위해서 아들이면 죽이고 딸이면 살려두라, 그렇게 명령을 내렸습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말씀에 보면 히브리 산파였던 십브라와 부아라고 하는 두 여인의 이름이 나옵니다. 이들이 중요한 선택의 기로에 놓이게 됩니다. 애굽 왕 바로가 명령한 대로 그들의 민족을 해하는 일에 동참하게 될지, 아니면 왕의 명령을 어기고 아이들을 살려서 벌을 받게 될지를 선택을 해야 되는 중요한 순간에 놓이게 되었습니다. 그럼 만약 여러분들이 이런 선택의 순간에 놓이게 된다면 여러분은 어떤 선택을 하시겠습니까? 왕의 말을 들어야 그가 안전을 보장받을 수 있는데 왕의 명령을 어기게 되면 그들에게는 큰 어려움과 고난이 다가온다라고 하는 것은 이제 불을 보듯 뻔한 일이었습니다. 여러분이 중요한 순간에 선택을 해야 되는 그때 이 십브라와 부아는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것이 무엇일까? 무엇을 내가 더 두려워해야 될까라고 생각을 하면서 중요한 선택을 하게 됩니다. 저는 오늘 본문의 말씀을 통해서 함께 몇 가지로 은혜를 나누면서 그 어려움과 고난이 다가오는 그 시간 우리가 어떻게 고난을 이겨낼 수 있을지 함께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첫째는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삶을 살아갈 때 우리는 그 가운데에서 승리를 얻게 될 줄 믿습니다. 여러분, 오늘 히브리 산파들은 애굽 왕 바로와 비교해보면 여러분 그 당시에 한번 계층을 비교를 해보십시오. 애굽의 왕은 그 당시에 가장 큰 권력을 가지고 있었던 권력자입니다. 히브리 산파들은 같은 민족도 아닐 뿐더러 왕과 비교할 수 없을 정도로 그 계층의 차이가 나는 그러한 사람들이었습니다. 여러분, 히브리 산파들이 바로의 명령을 어긴다라고 하는 것, 그것은 곧 죽음을 상징할 수도 있는 그들의 생명을 걸어야 할 만큼 어려운 일이었습니다. 17절 말씀에 보면 이런 말씀이 있죠. 산파들이 바로의 명령을 어긴 이유를 아주 간단하게 설명하고 있습니다. 17절에 보면 산파들이 하나님을 두려워하여 애굽 왕의 명령을 어겼더라.
그럼 이유는 한 가지입니다. 그들이 사람들을 물론 사랑하고 이제 생명을 존중하는 마음도 있었겠지만 가장 첫 번째 이유는 바로 하나님을 두려워했기 때문이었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마음을 갖고 계십니까? 여러분, 하나님은 살아계시죠. 여러분, 서슬퍼런 그들의 눈앞에 있는 그 바로의 위협보다 그들은 하나님을 더 두려워했습니다. 여러분, 눈에 보이는 권력보다 보이지 않는 하나님을 더 두려워했던 것이 오늘 산파들이었습니다. 여러분, 오늘 우리들은 어떠합니까? 하나님의 능력이 그토록 크고 위대하심에도 불구하고 눈에 보이는 어려움이나 위협에 너무도 쉽게 굴복하는 것이 여러분 우리들의 모습이 아닙니까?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을 세상의 것으로 대신하는 그런 어리석음을 범치 않는 여러분들의 삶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제가 군생활할 때 저는 군종병을 했기 때문에 주일이면 늘 교회에 가서 사역하고 봉사하는 일을 했습니다. 군종이니까 당연히 가는 거죠. 전도사니까. 근데 주일날 교회를 올 때, 낮 예배를 올 때는 문제가 없는데 병사들이 저녁 예배를 올 때는 쉬운 일이 아닙니다. 왜냐하면 주일 저녁에 뭔가 정비를 하고 청소를 하거나 할 때 이제 계급이 높은 사람들은 오기 쉽지만 계급이 낮은 사람들은 오기가 쉽지가 않죠. 근데 늘 교회를 빠지지 않고 오는 병사가 있었습니다. 저보다 좀 한 달 정도 늦게 군대를 온 병사였는데 나중에 알게 된 일이었는데 그 저녁 예배를 오는 것으로 인해서 굉장히 많은 불이익을 당하고 있었습니다. 때로는 왕따를 당하기도 하고 때로는 육체적으로 고통을 당하기도 하고. 그런데 그 형제의 이야기는 자기는 하나님 앞에 예배하는 것을 포기할 수 없다는 거예요. 그 어려움보다 자기는 하나님을 더 두려워한다라고 하는 이야기를 하는 것을 들으면서 아, 나는 참 편하게 신앙생활하고 있구나, 그런 마음을 갖게 됐습니다. 여러분, 거룩한 주일을 지켜야 함에도 세상의 것에 더 관심을 갖는 것이 여러분 우리들의 모습이 아닙니까? 세상에 좋은 것이 있으면 그것을 더 찾아가는 것이 여러분 우리의 모습이 아닙니까? 여러분, 요즘 단풍철이라고 하지요. 어제 고속도로는 단풍 구경을 가는 사람들로 꽉 막혀서 교통정체를 일으켰다고 합니다. 여러분, 많은 그리스도인들이 하나님 앞에 예배함에도 불구하고 그 주일에 단풍을 보러 가는 그런 안타까운 모습을 바라보게 될 때 저는 하나님을 더 두려워하는 삶을 살아야 하지 않을까. 여러분, 이렇게 이야기하죠. 주일은 매주 있는 건데 다음 주에 드리면 되지. 여러분, 저는 여러분들에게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여러분, 오늘 우리가 하나님 앞에 드리는 예배가 내가 이 땅에서 드리는 마지막 예배가 될 수도 있다. 여러분, 그런 마음 혹시 생각해 보신 적 있습니까?
여러분, 세상의 일을 다 하다가 시간이 나오면 내가 하나님 앞에 가겠습니다. 여러분, 그 시간이 주어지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내가 세상 것을 즐기다가 힘들면 하나님 앞에 가겠다. 여러분, 평소에 잘해야 합니다. 나에게 허락하신 물질을 사용하다가 그것이 남으면 하나님 앞에 드리겠습니다. 여러분, 아무리 많은 물질이 주어져도 남는 법은 없습니다. 여러분, 좋은 일이 있으면 내가 한 것이고 힘든 일이 생기면 하나님께서 나를 외면하셨다고 원망하는 삶을 살아가고 있지는 않습니까? 여러분, 저는 이 시간 여러분들을 주님의 이름으로 권면합니다. 세상 그 무엇보다 하나님을 가장 존귀한 분으로 인정하시는 여러분들의 삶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눈에 보이는 사람도 두렵지만 눈에 보이지 않지만 나와 함께 하시고 세상 만물을 창조하시고 주관하시는 그 하나님을 더 두려워할 수 있는 여러분들의 삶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두 번째로는 하나님께 기억되는 삶을 살아야 할 줄 믿습니다. 여러분, 아까 제가 말씀드렸지만 당시 애굽 왕과 히브리 산파들을 비교해 보면 그 지위의 차이가 엄청났을 겁니다. 그런데 그 지위가 미천했던 산파들은 그 이름이 오늘 성경에 기록되어 있죠. 십브라와 부아라고 하는 두 산파의 이름이 성경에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당대 최고의 권력자였던 애굽 왕 바로의 이름은 성경에 나오지 않습니다. 어떤 분은 바로가 이름이 아니냐고 물으시는데 바로는 이름이 아니고 애굽의 왕이었던 파라오라고 한 이름을 성경식으로 쓴, 우리식으로 쓴 것이 바로 바로라고 하는 이름입니다. 그래서 성경에 많은 바로들이 나오게 되죠. 같은 바로가 아닙니다. 그래서 요셉이 살았던 시대에도 바로가 있고 또 출애굽을 할 때도 바로가 있었습니다. 수백 년의 시간이 흘렀지만 역시 바로가 있죠. 그것은 왕이라고 하는 뜻입니다. 그 당시에 미천했던 사람들에게 이름도 기억되지 않을 법한 그 산파들의 이름은 성경에 기록이 되어 있지만 그 당시에 가장 큰 권력자였던 바로의 이름은 성경에 기록되어 있지 않습니다. 여러분, 만일 세상의 역사책이라면 어떻게 됐겠습니까? 세상의 역사책이라면 이 산파들의 이름은 당연히 기록되지 않았겠죠. 그리고 그 바로의 이름이 기록이 되었을 겁니다. 여러분, 하나님께 기억되면 사람들에게도 기억될 줄 믿습니다. 여러분, 하나님께 인정받으면 사람들도 그 사람을 인정하게 될 줄 믿습니다. 여러분, 사람들에게도 인정받는 것이 중요하죠. 그렇지만 먼저 되어야 하는 것은 하나님께 인정받는 삶입니다. 여러분, 저는 여러분 한 사람 한 사람이 하나님께 기억되는 삶이 되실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여러분, 혹시 이런 생각 해보셨습니까? 내가 언젠가 세상을 떠날 텐데 나를 아는 사람들이 나를 언제까지 기억해 줄 수 있을까? 나를 알았던 그 사람들도 세상 떠나면 내 이름이 사람들에게 기억될 수 있을까?
여러분, 저는 시간이 많이 지나고 100년, 200년의 시간이 지나면 우리의 이름을 기억해 줄 사람은 아무도 없을 줄 모릅니다. 그렇지만 분명한 것은 세상적으로 유명하지 않아도 하나님께서 나를 기억해 주시면 그것이 가장 큰 복이요 은혜임을 기억하는 우리 이 시간이 되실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 인정하시고 그를 들어서 사용하시면 세상에서 영향력 있는 그리스도인으로 쓰임받게 될 줄 믿습니다. 저희 아이하고 이야기를 나누는데 그런 이야기를 해요. 친구들 중에서 신앙생활을 하지 않는 친구들이 그렇게 이야기를 한답니다. 교회 다니는 아이들은 그냥 착하기만 한 애들, 그렇게 생각을 한대요. 좀 바보스럽고 그냥 착하기만 한 아이들, 이렇게 생각을 한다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믿음도 좋아야 하지만 세상 가운데서 영향력 있는 사람이 되어야 합니다. 여러분, 영향력이라고 하는 것은 내가 어떤 행동과 말을 통해서 누군가에게 영향을 끼치고 또 그것을 이제 함께 해나갈 수 있는 것, 또 함께 닮아갈 수 있는 것이 바로 영향력입니다. 바라기는 여러분들의 자녀들을 위해서 기도하실 때에도 늘 이런 기도를 하시면 좋겠습니다. 하나님께 쓰임받는 자녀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세상 가운데서 영향력을 미칠 수 있는 하나님의 이름을 드러낼 수 있는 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여러분, 세상에서 유명한 사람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세워주시는, 그를 들어서 그곳에 세워주시는 그러한 은혜가 있는 여러분들의 삶이 되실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세 번째로는 우리가 복을 구하되 하나님이 주시는 복을 받는 그러한 삶이 되어야 할 줄 믿습니다. 여러분, 사람들은 누구든지 복을 받는 걸 좋아하죠. 여러분, 복 받으라고 하는데 싫어하는 사람이 있습니까? 여러분, 우리가 새해 인사할 때에도 새해 복 많이 받으라고 이야기하고 또 무슨 이야기할 때도 복 받는 사람이다 라고 한 이야기를 하죠. 이런 복에 대한 여러 가지 생각들과 기준들이 있습니다. 물질이 많아도 그것을 복이라고 이야기하고, 명예를 얻어도 복이라고 얘기하고, 건강한 것도 복이다, 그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여러분, 물론 맞는 말이죠. 물질도 복이고 명예도 복이고 건강도 복입니다. 중요한 것은 그것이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는 것이냐라고 하는 겁니다. 여러분, 물질이 무조건 많다고 그것이 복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그에게 허락하시고 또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쓰임받게 하실 때 그것이 복이 됩니다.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많은 물질이 있고 하나님을 알지 못한다면 여러분, 그 물질을 어디에 쓰겠습니까? 여러분, 뉴스에 보니까 이런 이야기가 나오더라고요. 5만 원짜리를 아무리 많이 찍어도 5만 원짜리는 찾아볼 수가 없답니다. 실제로 그런 것 같아요. 그래서 그 5만 원짜리가 다 어디 갔냐 했더니 누군가의 지하 금고에 가득가득 채워주고 있다는 거죠.
여러분, 물질도 물론 복입니다. 그렇지만 그것을 잘 사용하는 것이 더 큰 복인 줄 믿습니다. 하나님이 허락하신 물질이 복이고, 하나님이 나를 세워주셔서 주시는 명예가 복이고, 또 하나님께서 건강 허락하셔서 주의 일을 감당케 하시는 것이 참된 복인 줄 믿습니다. 여러분, 오늘 20절 말씀에 보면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하나님이 그 산파들에게 은혜를 베푸시니 그 백성은 번성하고 매우 강해지니라. 여러분, 바로의 말을 어긴 산파들에게 하나님께서 은혜를 베풀어 주셔서 바로의 손으로부터 그들을 건져 주셨습니다. 여러분, 참 이 말을 한번 여러분 생각을 해보십시오. 산파가 바로에게 이렇게 얘기하지요. 히브리 여인은 애굽 여인과 같지 아니하여 건장하여서 산파가 그들에게 이르기 전에 해산하였더이다. 여러분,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여러분, 그런 말을 들으면 믿으실 수 있습니까? 이쪽 지방 사람들은 이쪽 지방 사람들보다 아기를 더 잘 낳아서 산파가 가기 전에 본인들이 알아서 다 애를 낳더라, 이렇게 설명을 하는데, 여러분, 이 말을 바로가 믿습니다. 어떻게 보면 굉장히 순간적으로 임기응변으로 이야기한 거지만, 하나님께서 은혜를 베푸셔서 그 바로의 손에서 그 산파들을 지켜주시죠. 그리고 또 한 가지는 그 백성이 번성하고 매우 강해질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셨습니다. 여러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세상적인 어려움이 있을지라도 하나님과의 관계만 올바르면 여러분들의 삶은 하나님께서 반드시 지켜주실 줄 믿습니다. 어려울 것 같지만 하나님께서 오히려 번성케 하시고 강하게 하신 은혜를 여러분들에게 허락해 주실 줄 믿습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말씀 마지막 21절에 보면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그 산파들은 하나님을 경외하였으므로 하나님이 그들의 집안을 흥왕하게 하신지라. 여러분, 그때는 그렇게 하면 망할 줄 알았는데, 그때는 그렇게 하면 내가 손해를 볼 줄 알았는데, 그들에게 하나님께서 복을 주셨는데 흥왕케 하시는 복을 그들의 집안에 허락해 주셨습니다. 여러분, 오늘 내 개인적인 삶도, 우리 가정의 삶도, 또 내 주변에 있는 모든 삶도 하나님과의 관계만 올바르게 하면 그 삶은 반드시 하나님께서 복 주시는 삶으로 인도해 주실 줄 믿습니다. 여러분, 2014년도가 얼마 남지 않았죠. 벌써 10월 마지막 주일입니다. 이제 두 달여밖에 남지 않았습니다. 여러분, 지난 10개월을 한번 여러분 스스로 돌아보십시오. 내가 하나님 앞에서 어떻게 살았었는가? 내가 하나님 앞에 새해를 시작하면서 결단하고 약속하고 서원했던 것이 있는데 내가 그것을 얼마나 지키고 살아갔는가? 여러분의 삶을, 여러분의 모습을 돌아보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내가 하나님을 경외하는 삶을 살았는지, 세상의 것보다 하나님을 더 소중히 여겼는지 내 모습을 돌아보면서 깊이 묵상하는 그러한 시간을 가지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여러분들의 이름을 기억하십니다.
또 여러분들을 사랑의 음성으로 부르고 계시고 또 여러분들을 귀한 곳에 사용하기를 원하십니다. 나를 부르신다면, 나를 사용하기를 원하신다면 그 부르심에 겸손하게 순종할 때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에게 상상치 못하는, 내가 예상치 못하는 그러한 큰 복과 은혜로 채워주실 줄 믿습니다. 여러분, 나에게 남겨진 삶이 얼마나 될지 알 수 없지만 여러분 앞으로 얼마나 사시겠습니까? 확실한 것은 100년까지 사시는 분 없으시겠죠. 언젠가 하나님 부르실 텐데 그때가 되었을 때 주님을 만나게 되는 그날, 내가 부끄럽지 않은 모습으로 하나님을 만날 수 있도록, 하나님 앞에 설 수 있도록 날마다 내 삶을 돌아보고 하나님의 은혜를 간구하는 그런 여러분들의 삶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이 두 산파가 하나님을 두려워하고 하나님을 경외하며 그 말씀에 순종하고 또 하나님 앞에 이제 하나님 기억하시는 그 삶을 살아갔을 때 하나님께서 그들을 귀하게 사용하시고 세상이 줄 수 없는 복과 은혜를 허락하신 것처럼 오늘 이 시간 여러분들의 삶도 하나님 주시는 큰 복과 은혜를 풍성하게 누리시는 그러한 복된 삶이 다 되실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